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좋은 습관을 만들거나 나쁜 습관을 없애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합니다. 하지만 좋은 습관을 형성하거나 나쁜 습관을 없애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 않다고 느껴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 역시도 좋은 습관을 만들거나 나쁜 습관을 없앴던 적이 있었고 현재는 좋은 습관을 만들기 위해 여전히 노력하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어떻게 십 년 이상 피웠던 담배를 끊겠다고 결심을 한 이후 금연을 성공했는지에 대해 공유하고자 합니다. 저는 담배를 피게 된 이유는 단지 친구들과 어울리기 위한 사교담배였습니다. 그 당시 실내 흡연이 가능했던 때라 술집에서 술을 마시며 친구들과 이야기하다가 친구 한 명이 담배를 피기 시작하면 다 같이 담배를 따라 폈습니다. 담배 냄새 맡는 건 싫어했음에도 친구들과 어울리기 위해 피웠던 것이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하루에 담배를 피는 개수도 늘어나 십 년 정도 되었을 때 하루 반갑 정도, 술자리가 있는 날에는 한 갑 이상 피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 그때는 무의식적으로 담배를 피는 게 일상이 되었습니다. 담배를 피기 시작한 초반 무렵 싫어했던 담배 냄새조차도 싫어하는지 못 느껴지게 되었습니다. 다만 담배를 피면서 정말 싫어하는 것이 있었는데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안에 텁텁한 상태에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은 정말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담배를 꼭 끊겠다는 생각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더 무서운 무의식의 상태에서 담배를 피웠기 때문에 매년 초 금연 결심을 하였지만 하루도 못 넘기고 끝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지하철에서 나오는 금연 광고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녀 덕분에 아침이 많이 달라졌어요. 그녀 덕분에 제 자신이 많이 당당해진 느낌이랄까? 그녀 덕분에 통장에 잔고도 쌓이고 많지 않은데 어쨌든 쌓이니깐. 그녀 덕분에 뭘 먹어도 맛있어요. 피부도 좋아지고. 이렇게 그녀 덕분에 금연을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면서 셀프하지 말고 help 받으라는 마지막 글을 보고 금연 상담 전화번호를 저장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에 조카가 태어났습니다. 축하를 해주러 고향으로 내려가는 아침 조카를 위해 하루 정도 금연을 결심하였습니다. 하루 정도쯤은 어떻게든 참을 수 있었으니깐요. 조카를 보고 다음날 서울로 올라오는 터미널에서 피운 담배 한 모금에 갑자기 담배가 해롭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문득 금연 상담사 그녀가 생각이 났습니다. 당시 금연을 하겠다고 결심을 한 건 아니었지만 호기심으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차분한 목소리의 상담사님과 이야기를 나눈 후 저보고 두 가지 옵션 중 하나를 선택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는 니코틴 패치 세트로 혼자 금연을 하는 것이었고 다른 하나는 일주일마다 상담사님과의 통화를 하며 총 육 개월간 케어를 받는 것이었습니다. 니코틴 패치 세트를 보내줘도 작심삼일인 제 성격을 알기 때문에 일주일마다 상담사님과 통화를 하기로 했습니다. 대신 거짓말은 절대 안 하기로 스스로 다짐하였습니다. 그리고 금연 기간을 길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편하게 일주일만 할 것을 정했습니다.
금연을 하기로 시작한 지 하루 지나자 슬슬 답답함과 불안함이 있었지만 딱 삼 일만 참아보기로 했습니다. 희한하게 삼 일 정도 지나자 답답함이 조금 나아졌습니다. 그리고 육 일 정도 지나자 다시 답답함이 왔습니다. 하루 정도 지나자 금연 상담사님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상담사님은 일주일 동안 참는데 어려움이 있었는지, 어느 시점이 참기 힘들었는지 등을 물었습니다. 저도 솔직하게 느껴졌던 점을 자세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십 분 넘게 통화를 했었는데 상담사님은 고비 때마다 잘 참았다며 저를 칭찬해 주었습니다. 한참 동안 제가 이야기를 하고 나니 답답함이 사라지고 다시 일주일 정도 더 금연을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이 주차 금연을 더 하게 됩니다. 금연 삼 주차에 들어섰을 때 희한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제 개인적으로 힘든 일이 있었는데 정말 담배를 피고 싶어졌습니다. 하지만 하루만 더 참으면 상담사님과의 약속을 지킬 수 있었기에 뭔가 답답했지만 일찍 잠을 잤습니다. 그때 꿈을 꾸었는데 꿈속에 또 다른 제가 나와서 저를 보고 비웃으며 담배를 피고 있는 모습에 화들짝 놀라서 깨어났습니다. 그리고 그날 상담사님과의 통화를 하면서 꿈속에 있었던 이야기를 했습니다. 상담사님은 제가 드디어 흡연몽을 꾸었다며 보통 그때쯤 일어나는 현상 중 하나이고 이 고비를 잘 넘기면 금연을 성공할 가능성이 크게 올라간다고 이야기해줬습니다. 이후 여러 번 작은 고비가 있었지만 상담사님과의 이야기를 하며 금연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돌이켜 생각해보면 십 년 동안 피웠던 담배를 끊을 수 있었던 세 가지 요인이 있었습니다. 그건 의지, 환경, 시간입니다. 첫 번째, 담배를 끊고자 하는 의지가 있었는가? 저는 담배를 피울 당시 아침에 일어나면 입안에 텁텁한 상태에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을 정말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담배를 꼭 끊겠다는 의지는 있었습니다. 둘째, 실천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었는가? 의지만으로 모든 좋은 습관을 만들거나 나쁜 습관을 없애지는 못합니다. 저 역시도 의지는 갖고 있었지만 행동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실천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저는 실천할 때 얼마 가지 못하고 끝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대신 주변 사람들과 어울려 할 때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어떻게든 노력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자발적 실천을 도와줄 수 있는 환경인 금연 상담사님과의 상담을 선택하였습니다. 셋째, 최소 이십일 일 동안 꾸준히 하였는가? 성공의 법칙의 저자 맥스웰 몰츠는 우리의 뇌가 새로운 것에 적응하기 위해 걸리는 시간은 이십일 일이 필요로 하고 그 전에 중단하게 되면 습관으로 만들어지기 힘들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 금연을 시작하고 삼 주차에 흡연몽을 꾸는 등 가장 큰 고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시기를 잘 이겨내며 금연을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금연을 할 의지가 있다면 실천할 수 있는 주변 환경을 만들고 지금부터라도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지금까지 행복을 전달하는 배달원 딜리버리 해피니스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